오늘은 그동안 쓰고 남았던 천들을 이용해서 안경 지갑을 만들 거예요. 재료는 실, 바늘, 도안, 쓰던 짜투리 천들을 모아서 도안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가위집을 이렇게 내주시면 돼요. 이제 뒤집을게요. 모양을 잡아주면 돼요. 곡선진 면은 손으로 만져줘서 예쁜 모양이 나오게 손가락을 집어넣어서 쭉쭉 펴주면 예쁜 모양이 되겠죠? 이제 시작합니다. 첫 번째 올라가고 좀 전에 했던 것보다 조금 한 이 밀리미터 정도 내려와도 돼요. 조금 더 길게 내려올 수도 있어요. 자, 여기 가장 많이 힘들어하는데 요, 요 바늘땀 바로 밑에 밑으로 한 영 점 이 밀리미터 정도 밑으로 해서 일자로 가는 거예요. 요 선만 차곡차곡 차곡 간다 생각하시고 하시면 좋아요. 이게 처음에는 잘 안 되는데 위에 땀만 차곡차곡 간다 생각하시면 쉬워질 거예요. 두 번 갔죠? 여기 두 번 있으니까 세 번째 여기로 갈 거예요. 양쪽을 다 마무리 했어요. 그리고 이제 우리 선글라스를 넣어 볼 텐데 가방에 가죽 지갑이 아니어서 들어가면서 안전 빠지지도 않고 안전하게 들고 다닐 수 있는 우리 규방공예로 만든 안경 지갑입니다.